안녕하세요. 궁것질 멘토 송현주입니다. 그럼 이제 이천십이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외국어 영역 사십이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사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십삼, 어, 다음에 풀게 될 사십사 번 문제와 함께 주어진 이제 지문과 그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일단은 우리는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지문을 먼저 본 다음에 이러한 각 파트 부분들을 차례대로 살펴봐야 하니까 우선 주어진 지문을 먼저 해석해 볼게요. The a former resident of Canton, Ohio was trying to describe her image of the city to her classmate. 오하이오주에 있는 캔톤의 어떠한 평범한 거주민 같은 경우에는 그녀의 classmate, 그녀의 교실 친구에게, 그러니까 그녀의 학우에게, 학급 친구에게 그 도시에 대한 그녀의 이미지를 묘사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She found they had no image of this mid-sized city. 그리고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그 학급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전혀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그 중간 사이즈의 도시에 대한 이미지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She described Canton. 그녀는 캔톤을 묘사했습니다. 어떠한 도시로서 아주 큰 uh, with major manufacturing facility and a downtown uh, revitalization program. 그녀는 캔톤을 묘사했습니다. 어떠한 도시로서, 그러니까 주요한 공장들이, 큰 공장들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다운타운, 다운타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어, 빈민촌이랑 비슷한 곳이에요. 그래서 빈민촌 같은 것들을 이제 다시 소생시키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도시로서 캔톤을 비유했습니다. 그리고 A 한번 읽어볼게요. A. That fact suddenly crystal, crystallized the concept of Canton. 그러한 사실은 갑자기 캔톤에 대한 개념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캔톤에 대한 개념을 잘 정립시켜 주었습니다. If Canton is destroyed, the nation might fall. 캔톤이 무너진다면은, 멸망한다면은 그 국가는 무너지게 될 것이다. 앞에 어, 캔톤에 대한 설명은 공장이 들어서고 다운타운 소생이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캔톤이 몰락한다면은 국가가 몰락한다라는 이 내용은 전혀 맞지가 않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다 주어진 지문 바로 다음에 A가 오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이렇게 아닌 것들을 바로바로 없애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번 B를 해석해 볼게요. Her explanation moved the city from the position of no image to that of a negative image. 그녀의 설명은 도시를 움직였습니다.
어떠한 위치, 그러니까 아무런 이미지가 없는 위치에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위치로 그 도시를 옮겼습니다. 그녀의 설명은 The class concluded that Canton is a typical boring industrialized city. 그래서 그 학우, 학급 친구들은 결론을 지었습니다. 캔톤은 전형적이고 지루하고 산업이 진행 중인 도시라고. 어, 우리가 앞에서 어떠한 이제 어떠한 거주민이 캔톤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음, 그 설명이 이제 공장이 지어지고 있고 소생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다고 했죠. 그리고 그녀의 설명은 이미지가 없는 거에서, 왜냐하면은 그녀가 설명하기 전에는 원래 이미지가 없었죠. 그러니까 이미지가 없는 거에서 어떠한 이미지로 바뀌게 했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아, 그 주어진 지문 다음에 B가 오는 것이 가장 좋겠구나라고 염두에 두고 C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Then she, then she suddenly recalled an experience. I remember hearing from a teacher that during World War Two, Canton was a major U S target for, of the Germans. 그래서 그, 그러던 갑자기 그녀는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한 경험이. 난 기억나 들었던 것을 선생님으로부터 that 이하를 World War Two, 그러니까 세계 이 차 대전 동안에 캔턴은 주요 어, 독일의 주요 타켓이었, 타켓이었다고 했다는 것을 들었다는 것, 들었다는 것이 기억이 난다고 그녀는 얘기했음, 그녀는 얘기했습니다. 어, 그렇게 치면은, 자, 그녀가 이렇게 바로 뭐 앞에서 그녀가 어, 만약에 이게 처음 그 다음에 바로 온다고 하면은 그녀가 이제 캔톤에 대해서 공장이 많고 그리고 또 소생 프로그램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경험이 떠올랐다. 해서 뭐 Imagine right after the cities of Chicago, New York, and Los Angeles appears the name of Canton 해서 쭉 해석해 보면은 음, 어, 상상해 보아라. 어, 시카고, 뉴욕, 로스앤젤레스와 같은 도시들 다음에 바로 캔턴이라는 이름이 나타나는 것을 하고 난 다음에 Her explanation moved the city 해서 그녀의 설명은 도시의 이미지를 이미지가 없는 거에서 부정적인 이미지로 바꾸었고 산업적인 이미지로 바꾸었다고 하는 거는 뭔가 이상하죠. 근데 C 다음에 보면은 하지만 이러한 사실은, 그니까 이 그녀가 들은 선생님으로부터 들은 이러한 경험 같은 경우에는 캔턴에 대한 컨셉을 다시 재정립시켜 주었습니다. 캔턴이 몰락한다면은 그 국가는 몰락할 것이다. 어?
이때의 사실과 약간 들어맞는 문장이 될 수가 있죠. That's an image. 그것은 이미지입니다. That gave meaning and fullness to what it meant to live in Canton. 그것은 어떠한 이미지였습니다. 어떠한 의미심장한 것을 주는, 그리고 뭔가 꽉 찬 느낌을 주는. What it meant to live in Canton. 캔톤에 산다는 것에 대하, 대해서 어떠한 의미를 부여해주는 만족감과 그리고 의미심장함을 주는 이미지였습니다. 하면 일단은 씨에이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B가 다음 문장 뒤에 바로 온다고 하면은 바로 순서는 그녀가 이렇게 산업적으로 설명한 다음에 사람들은 약간 이렇게 부정적으로 느꼈고, 그러다 갑자기 그녀는 그걸 낌새를 챈 그녀는 갑자기 하나의 경험이 떠올랐고 그 경험에 대해서 설명하니 긍정적으로 바뀌었다 라고 해서 비씨에이가 답이 되겠죠. 그러면은 정답은 사십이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궁것질로 질문해 주세요.